조희대가 이재명을 끝장내기 위해 대법원장이 됐다고 하는데요.
대한민국에서 깜짝 놀랄 일이 5월 1일 날 일어나잖아요. 5월 1일 3시 조희대가 파기환송합니다. 이재명 사건을. 2심에서 무죄난 사건을 파기환송하는데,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? 저희 법사위원들이 귀를 쫑긋하고 있습니다. 딱 발표 난 거는 파기환송이잖아요. 깜짝 놀라서 5월 1일 날 저희가 의원총회를 소집합니다. 가서 의원총회라고 나오는데 우리 국회의원 중에 한 명이 저에게 다가옵니다.
그럼 국민의힘 국회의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?
다가와서 하여간 뭐 와서 저에게 <laughs> 이야기하면서 그렇습니다.
하여간이라니요. <laughs>
내가 1년 전에 이야기를 들었는데, 내가 1년 전에 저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저게 저걸 줄 저럴 줄은 제가 이제 알았어요.
아.
어떡하죠? 이렇게 된 거예요. 무슨 얘긴데? 라고 하고 물었는데 그 얘기가 1년 전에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조희대는 벌써 윤석열하고 이재명은 대선 후보 되는 일 없어. 이재명 대선 후보 되는 일 없어. 왜? 조희대가 벌써 이재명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끝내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대법원장 된 거야. 그래서 대법원 이재명은 대선 후보 되는 일 없어. 그러니까 알아서 해. 너무 이재명 이재명 하지 마. 이런 유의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.